네, 여기는 다시 정읍 공설운동장입니다. 자, 이천십일 대교 눈높이 전국 초등축구리그 왕중왕전 팔 강전 충남 성거초등학교와 광주 송정서초등학교의 후반전 경기를 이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성거초등학교는 먼저 운동장에 나와 있고요.
네.
전반전에 조금 답답한 경기를 펼쳤던 송정서초등학교인데, 자, <laughs> 강성추 감독이 자, 하프타임 때 어떤 주문을 했을지 좀 기대가 되는데요.
네네. 네. 자, 양팀 모두, 어, 전략과 전술을 한 번씩 다 다져보고 후반전에 지금, 어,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렇죠? 아, 전반전 이십오 분 뛰어보고 잔디에 대한 적응이 됐을지 안 됐을지는 모르겠는데, 자, 전반전에는 잔디의 적응 문제가 참 좀 크게 드러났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자, 유독 골키퍼에게 좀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골키퍼가 볼에 바운드 되는 정도를 조금 예상하지 못해서 뭐 골대를 잡는 장면도 나왔고 간신히 쳐내는 장면도 나왔는데,
네네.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팀이 충남 성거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네, 성거초등학교고요.
네.
박순홍 선수가 감독에게, 심재석 감독에게 주문을 받고 다시 들어갔는데,
네. 자, 지금 노란색 연두색, 자, 상의를 입고 있는 팀이 광주 송정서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네.
자, 전반전에는, 어, 이렇다한 큰, 아, 찬스를 만들지 못한 광주 송정서초등학교가 되겠어요.
자, 후, 전반 후반 때 조금 이제 분위기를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아주 눈에 띌 만한 찬스는 많이 없었고요.
네. 네네.
오히려 성거에게 많은 찬스를 허용을 하면서 어렵게 어렵게 전반전을 풀어갔던 송정서 초등학교인데,
그렇습니다. 자, 일단 화이팅을 외치고 센터 서클 쪽으로 자, 걸어 들어옵니다.
네. 자, 뭔가 이제 달라졌겠죠?
네. 자, 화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하는 팀이 충남 성거초가 되겠고요. 자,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팀이 광주 송정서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송정서초등학교의 긴 선축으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못 맞고 자, 흐릅니다.
자, 잡아야죠.
네네.
코너킥이죠. 자, 송정서초등학교 많이 좀 감독의 꾸지람을 듣고 나왔을 거예요.
네네.
선수들이 좀 얼마나 달라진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양팀 모두 실수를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렇죠. 토너먼트는 한 번의 실수로 그 대회가 끝날 수도 있는 것이 바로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자, 단판 승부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자, 두 팀 모두 자, 집중을 하, 하면서 경기를 치러야 될 것입니다.
그렇죠. 자, 이것은 권역리그 경기가 아니거든요.
네네.
어, 밀었죠?
자, 지금은 파울. 자, 십 번의 김민재 선수가 지금 네, 쓰러져 있습니다.
네, 김민재가 쓰러졌는데요. 자, 조금 충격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무릎 쪽인가요?
그렇습니다. 자, 어제 십육 강 경기에서도 두 골을 기록한 김민재 선수.
네.
지금 왕중왕전 득점 순위에서도 지금, 어, 높은 순위에 지금 랭크되어 있습니다.
상위권이죠? 네. 네 골을 넣었는데 살아남은 팀들이 몇 안 되기 때문에 내심 득점한 가능성도 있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약 한 일곱 골에서 한 여덟 골 정도면은, 아, 순위가 좀 가려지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약 그 정도 되면 일 위권은 안정적이다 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
네네. 그렇습니다. 자, 앞으로 결승까지, 아, 세 경기가 남았기 때문에.
네. 자, 일 위를 달리던 입실초등학교 김규영 선수가 어제 탈락을 했기 때문에.
네. 자, 길게 문전 쪽으로 올려줍니다.
자,
자, 최성준 달려가 봅니다만, 자, 일단은 골키퍼가 먼저 잘 막아냅니다.
저런 장면이죠.
네.
전반전에도 나왔던.
그렇습니다. 자, 흡사 이청용 선수가 뛰고 있는 이제 볼튼의 공격력이랑 좀 비슷한, 네, 성거초등학교의 지금 공격 패턴입니다.
네. 그렇죠.
자, 길게, 자, 상대편 진영으로. 하지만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골키퍼의 롱킥. 자, 최성준.
자, 아, 넘어, 넘어가는 선수를 보고서 패스를 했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자, 앞쪽으로 찔러줬습니다만, 네. 자, 감각적인 패스였습니다만은 좀 길었습니다.
네.
자, 이번엔 예.
음, 송정서초등학교 볼이죠. 아, 정정하겠습니다.
네, 성거초등학교에
성거초등학교 볼이네요. 네.
자, 프리킥 찬스입니다. 자, 센터 서클에 거의 가까운 지점입니다만은 골문까지는 네.
자, 전반전에도 재미를 봤던 곳이에요.
자, 최성준의 머리를 노리겠죠? 자, 최성준 달려갑니다. 하지만
자, 전반전보다는 볼 캐칭 그 안정감이 조금 있어진 것 같아요.
네네. 자, 헤딩 경합. 하지만 성거초등학교가 따냅니다. 자, 헤딩. 다시 헤딩.
자, 그렇죠. 같이 경험해줘야죠.
그렇습니다.
지켜서주고.
네. 자, 골키퍼가 나와서 잡습니다.
네.
자, 헤딩할 때는 저렇게 같이 뛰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렇죠. 혼자 뜨게 되면 더 상대에게 좋은 찬스를 주기 때문에 그것을 미연에 방지를 하려면 같이 헤딩 경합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자, 최성준 오른쪽으로. 네. 하지만 송정서초등학교가 거-, 잘 걷어냅니다. 다시 드로인.
자, 뒤쪽으로, 자, 문전 쪽으로 올려줬습니다. 자, 김민재, 최성준!
자, 김민재, 최성준!
하지만, 네, 많이 벗어납니다.
아하. 슈팅이 약간 빗맞았네요.
네. 자, 이 최성준 선수와 김민재 선수가
자, 김민재와 최성준의 조합은 정말 무섭습니다.
그렇습니다.
초등학교 무대에서 손꼽힐 만한 조합이네요.
네.
어, 최성준!
자, 최성준! 하지만 골키퍼가 먼저 따냅니다.
아하, 골키퍼가 판단이 빨랐어요.
네. 자, 이번엔 반대로 송정서초등학교의 공격.
자, 이번엔
자, 몸, 네, 하지만 몸싸움에서 이겨냅니다.
김준성인데. 자, 최성준.
자, 다시 최성준. 자, 국가대표에도 지금 새로운 조합이 떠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박주영, 서정진 그 조, 조합이 좀 떠오르고 있는데, 자, 성거초등학교는 이 최성준, 김민재 조합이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렇죠. 자, 거의 뭐 못 막고 있을 정도로 이 두 선수에 대한 위협감이 상당히 큰데요.
네네.
자, 네.
자, 후반 들어서 첫 번째 선수 교체를 하고 있는 광주 송정서초등학교입니다.
십이 번에 박현민 선수가 나왔고 삼 번에 정대영 선수가 들어갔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공격수를 한 명 빼고, 자, 수비수를 자, 투입을 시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성거초등학교도 지금 선수 교체를 지금, 어, 네, 준비를 시키고 있는데요.
그렇죠. 자, 십삼 번에 천세훈 선수 어제도 교체로 투입이 됐던 선수인데 삼 번에 최재빈을 빼, 빼주네요.
네. 네. 자, 십삼 번에 천세훈 선수가 들어가고 삼 번에 최재민 선수가 아웃됩니다.
네.
자, 두 팀 모두, 어, 공격적인 선수 교체가 되겠죠?
그렇죠. 골을 넣겠다는, 골을 넣겠다는 생각인데.
네네. 네. 자, 이번에도 자, 롱 프리킥이 될 뻔. 자, 문전 쪽으로 깊게 찔러줍니다.
자, 김민재 쪽!
김민재 헤딩! 자, 하지만 골문 뒤쪽으로.
김민재 머리 맞고 아웃됐죠?
네. 자, 계속되는 문전 쪽으로 넣어주는, 예, 네, 프리킥인데.
자, 계속 머리에 맞추고 있어요. 머리에 맞추고 있다는 반대, 반대로 생각하면 송정서초등학교 수비가 공격수들을 계속 놓치고 있다는 얘기인데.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 오랜만에 송정서초등학교 공격!
어!
자, 하지만 오프사이드.
자, 그 전에 옵사이드예요. 자, 하지만, 하지만 이현열 골키퍼의 선방 능력 칭찬할 수 있겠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자, 구 번에 김준성을 활용한 고공 플레이가 바로 저런 것인데, 김준성이 헤딩을 떨궈주고 그 공간을 파고드는
그렇습니다. 네네. 자, 느린 장면에도 이제 구 번의 김준성이 네, 십 번의 문병철 선수에게 이어준 볼이
제, 자, 저것이 바로 송정서초등학교의 주된 공격 루트가 돼야만 하는 그런 장면인데,
그렇습니다. 네.
자, 이번 다시 최, 네, 최성준.
자, 비슷한 장면이 나오죠.
자, 드로인. 자, 문전 쪽으로 패스 연결 좋았습니다.
자,
자, 반대를 잘 보, 봤고요.
김민재.
자, 다시 오른쪽으로 찬스. 자, 하지만 아, 이번에 네, 골킥이 선언됩니다.
코너킥, 아, 골킥이네요. 네. <laughs> 벤치는 코너킥이 아니냐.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광주 송정서초등학교의 골킥.
자, 다시 성거초등학교의 선수 교체가 또 있는데요.
네.
박민서가 들어가고요. 팔 번 정한빛이 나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아, 네. 네, 정한빛이 맞네요.
네. 자, 십팔 번의 박민서 선수가 그라운드로 들어가고요.
네.
팔 번의 정한빛 선수가 교체 아웃됩니다. 자, 두 번째 선수 교체가 성거초등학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다시 문전 쪽으로 자, 김민재 선수를 봤습니다만은 자, 키보다 더 높게 뜨고 맙니다.
네.
자, 김민재.
<laughs>
네. 자, 계속 두 팀 감독들이 선수들에게 좀 요구하는 주문들이 좀 많죠?
네. 그렇죠. 오늘 경기에서 반드시 이겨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도 송정서초등학교의 드로인.
권역리그에서는 선수들에게 좀 맡겨놓는 그런 장면이 좀 있는 반면에 이런 토너먼트에서는 계속해서 감독들이 주문을 할 수밖에 없죠.
네. 그렇습니다. 자, 김민재 선수에게 패스.
자, 김민재가 가, 김민재에게 출발하라는 짓인데.
자, 이번엔 성거초등학교의 드로인. 자, 성거초등학교는 자, 육십사 강전, 삼십이 강전, 십육 강전에서 모두 골을 기록을 했어요.
네.
자, 총 네 골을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리를 먼저 잡아줬어야 되는데요.
네. 자, 송정서초등학교의 네, 성거, 성거초등학교가 잘 막아냅니다.
아, 송정서초.
자, 왼쪽에 김민재 선수 바라봤고요. 자, 이 대일 패스. 자, 문전 쪽으로 네.
아, 빗 맞았어요.
자, 하지만 성, 네, 하지만 좀 아깝습니다.
김성주를 봤는데. 아, 좀 성거초등학교 벤치에 대한 자제를 하라는 대기심에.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최성준 오른쪽에서 센터링. 자, 하지만 골키퍼 정면으로 갑니다.
자, 두 팀 모두 어, 득점력을 좀 갖추고 있는 두 팀인데, 자, 아직까지는 자, 골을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창과 창이 맞닥뜨리면 골은 더 안 나죠.
네네. 그렇습니다. 자, 송정서 초등학교 육십사 강전, 삼십이 강전, 십육 강전, 십육 강전에서 세 경기 모두 지금 실점을 기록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송정서초는 수비가 좀 강한 팀이고.
네. 자, 성거초등학교 수비수가 자, 앞쪽으로 전진 패스. 자, 하지만 패스미스. 자, 이런 패스미스는 좀 위험, 자, 위험하죠. 자, 오른쪽으로 찔러줍니다만은 자, 태클로 볼 살렸고요.
아, 윤명철.
자, 성거초등학교 수비수가 잘 걷어냅니다.
야, 성준이 공격하는데 어디가 있어? 야, 야 바꿔, 야 성준, 성준 바꿔, 자리 바꿔, 성준아.
자, 송정서 초등학교의 드로인. 자, 긴 드로인 문전 쪽으로. 하지만 걷어냅니다. 자, 최성준. 아,
안해 이 새끼 또 안해 이거.
<laughs>
네, 길게 성거초등학교 문전 쪽으로.
지금 계속 최성준의 움직임에 대한 지적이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자, 송정서 초등학교 패스. 자, 문전 쪽으로. 자, 한번 드리블. 자, 이번엔 파울이네요.
네, 송정서초등학교 파울이고요.
네. 자, 성거초등학교 십일 번의 신민규 선수가 쓰러졌다 다시 일어납니다.
네.
자, 네.
밀렸죠?
자, 수비 과정에서 자, 다시 길게 올려주겠죠.
자, 심재석 감독도
자, 머리 맞고 뒤쪽으로 흐른 볼.
네, 최성준의 머리를 봐라.
네, 다시 최, 최성준.
계속 그런 주문을 하는데,
네. 자, 왼쪽으로.
음, 파울이 아니죠.
네, 자, 이번엔 네, 정당한 몸싸움이었다고 주심이 판단했고요.
몸싸움 과정이에요. 네.
하지만 다시 성거초등학교 중간에서 잘 커트합니다. 자, 오른쪽에서 그렇습니다.
패스 강도가 좀 약해요.
자, 패스 하나하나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분명하게 해야죠. 네. 패스 강도가 약하면 상대 수비에게 뺏길 가능성이 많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자, 왼발 슛!
어, 어, 놓쳤어요.
자, 이번에도 골키퍼가 한번 잡았다 놓친 볼을 자, 다시 잡아냅니다.
네.
자, 전반전에도 조금 아, 네, 불안불안 좀 했었거든요.
불안불안했던 이창민 골키퍼인데,
네.
자, 헤딩 경합. 뒤쪽으로 흐름볼 최성준이 다시 헤딩으로 따내고요.
그렇죠. 최성준 저렇게 떠줘야 되죠.
자, 이번엔 손으로 잡았다는, 자, 주심의 휘슬. 자, 후반전도 약 한 십사 분 정도에, 예, 다다르고 있습니다.
벌써 시간이 이렇게 지났네요.
약 한 십일 분 정도 지금 후반전이 남았거든요.
네. 자, 시간이 그렇게 많다면 많을 수 있고 적다면 적을 시간인데 아직도 골은 안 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자, 팔 강까지는 양팀 승부를 가리지 못하면 바로 승부차기에 돌입을 하게 됩니다.
네, 팔 강전까지는 승부차기가 예정돼 있고요.
네.
사 강전부터 연장전 십 분씩 주어지고, 네, 오 분씩 주어지고 있죠.
자, 오 분씩, 네. 네. 자, 성거초등학교 앞쪽으로 전진 패스. 하지만 이번에도 막히고요. 자, 백패스에 이은 전진 패스.
자,
세훈이 준비 안 해 또 세훈이.
자, 송정초등학교의 공격. 자, 구번의 김윤성.
어, 찬스예요, 찬스예요!
자, 오프사이드 아니고요. 하지만 네, 가까스로 막아냅니다.
자, 큰일 날 뻔했습니다. 문병철까지 갔는데,
네.
너가 지금 뭐하는 공격 없이 지키자 임마.
<laughs> 어, 이게 뭔가요? 이게 뭔가요? 자, 지금 이현영 골키퍼가 좀 당황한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양팀 골키퍼 지금 계속 불안불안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자, 문전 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달려간 선수 있는데요.
자, 잡나요? 잡나요? 따, 내네요.
자, 성거초등학교.
자, 좋아요.
자, 송정초등학교 역습.
자, 역습인데요.
자, 송정서초등학교는 이 십 번의 문병철, 김, 구 번의 김준성까지 가는 패스가 어, 굉장히 부정확해요.
네. 이 두 선수에게 정확하게 가야만이 공격이 풀어질 수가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반면 성거초등학교는 그래도 양호한 편으로 지금 패스를 주고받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해! 해 민재 니가!
다시 김민재.
이제 안 돼, 조영경.
자, 박민서.
자,
박민서.
박민서. 자, 드리블 돌파.
아, 때려야죠. 아, 헛발질.
헛발질.
자, 너무 급했나요?
네, 자, 반대로 송정서초등학교의 역습. 자, 전방에 있는 선수를 보고 찔러봤는데, 네.
자, 갑자기 경기 뜨겁습니다. <laughs>
자, 후반 십오 분이 넘으면서 양팀 불이 붙고 있습니다.
네. 자, 결정을 봐야 되거든요. 이 시간대쯤이면.
네. 자, 이런 흐름에서는 골이 터지기 마련인데요.
그렇죠.
네. 자, 다시 길게 드로인으로 걷어냅니다.
자, 두 팀 중에 한 골만 터지면 경기 분위기는 급격하게 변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기는 팀은 다음 주에 사 강전을 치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드로인.
자, 성거의 공격인데요.
네. 자, 송정서초등학교 문전 쪽으로 중앙 쪽으로 잘 연결.
반대편 봐야죠. 그렇죠.
아, 침투 패스 좋았습니다. 자, 성거초등학교 하지만 수비수 네, 잘 걷어냅니다.
어, 어, 태클.
자, 하지만 송정서초등학교의 코너킥.
코너킥입니다. <laughs> 끝까지 집중력으로 만들어낸 코너킥이죠.
네. 자, 좋은 찬스를 맞이하고 있는 송정서초등학교.
자, 이런 세트피스에서는 김준성이 있습니다.
네. 자, 키 큰 두 공격수가 있기 때문에 잘 막아줘야 돼요.
자, 김준성의 머리를 봐야겠죠.
네, 끝까지 사람을 따라 붙어줘야 됩니다. 자, 자, 지금
오!
자, 골대 쪽으로 붙였기 때문에 양팀 모두 놀랐어요. 자, 하지만 성거초등학교 역습. 자, 앞쪽으로 전진 패스.
자,
자, 김민재.
아! 골킥.
자, 하지만 아까운 찬스였습니다.
<laughs> 재밌네요, 경기.
네. 자, 김민재 선수가 끝까지 따라가면서 자, 발에 볼을 갖다 댔습니다만은 자, 아깝게
네. 끝까지 경합을 해줬다는 장면이 중요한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주력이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자, 김민재가 이걸 또 따내면서 슈팅까지 개-, 기록을 하네요.
네.
분명히 주력에서 뒤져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성거초등학교 잘 걷어내야죠.
어,
네. 자, 송정서초등학교 다시 드로인. 자, 후반 막판으로 어, 치달으면서 지금 굉장히 공격에 불을 뿜고 있어요.
네.
자, 다시 송정서초등학교.
자, 몸싸움 이겨내야 되는데
네, 하지만 성거초등학교가 잘 따냅니다.
양팀 응원단의 응원 분위기도 치열하고요.
네. 자, 이런 거 조심해야 되는데요.
자, 괜찮아요.
하지만 잘 걷어냅니다. 네.
안정적으로.
자, 이번엔 반대쪽에서 송정서초등학교의 드로인.
자, 맨투맨 마크 중요하고요.
네. 자, 대인마크가 중요합니다.
자, 대인마크 잘 돼 있어요, 지금은.
자, 두 명의 협력 수비 좋았습니다. 자, 성거초등학교의 골킥.
후반전 중반 이후로 갈수록 성거초의 수비 안정감이 조금 돋보이는데요.
네. 자, 이 두 팀 중에 한 팀은 어, 다음에 펼쳐지는 경기 동곡초와 경기 신곡초등학교의 승자와 사 강전을 치르게 되죠.
그렇죠? 산 넘어 산이에요. 이 두 팀 어느 하나 쉬운 팀이 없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이 팔 강전의 산을 넘으면 또 사 강전에서 큰 산을 만나게 되는데요.
네. 자, 이 경기가 끝나는 대로 팔 강전 두 번째 경기, 경기 동곡초와 경기 신곡초등학교의 경기를 곧바로 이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 송정서초등학교. 자, 하지만 자, 볼이 더 깁니다.
어, 자, 저것이 제대로만 연결됐다면
네. 자, 중앙 쪽에 있던 선수를 잘 봤거든요.
기가 막힌 시간대에 역-, 첫 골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요.
네.
지금 약 육 분 남았거든요.
네. 자, 만약에 이 시간대에 골을 기록하면 그게 결승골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렇죠.
자, 중앙쪽에서 문전 쪽으로 연결했습니다만 송정서초등학교 걷어냅니다.
자, 성거초등학교 선수 교체가 있는데요.
네.
김성주를 뺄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김봉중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네요.
네. 이번에 김봉중 선수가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송정서초등학교. 하지만 성거초등학교가 다시 따내고요.
자,
자, 최성준 선수를 받지만 패스가, 네, 김민재.
김민재
자, 중앙 쪽으로.
뚫어내기가 힘드네요.
그렇습니다. 다시 성거초등학교.
자, 반대편 봐야죠.
네, 볼 살아있어요. 최성준. 자, 성서초등학교가 반대로 잘 걷어냅니다. 자, 태클. 자, 성거초등학교의 세 번째 서, 선수 교체입니다.
네. 김성주가 나오고요.
네, 구 번에 김성주 선수가 나오고 이 번에 김봉중 선수가 나옵니다.
네.
자, 공격수와 수비수를 교체를 했죠.
네. 지금 수비 진영으로 들어가는 김봉중인데요.
네. 자, 아무래도 수비를 좀 두텁게 하면서 승부차기까지 노리는 그런 작전인 것 같습니다.
네. 승부차기를 노리는 작전일 수도 있고, 어허!
네네. 자, 자, 박민서.
연결해줘야죠!
자, 김민재를 바라봤습니다만은 좀 길었고요.
아,
자, 끝까지 따라가서 네.
박민서가 반대편에 오른쪽에 쇄도하는 김민재를 봤는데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보기는 잘 봤죠?
네. 공간으로 파고드는 건 잘 봐요.
네. 자, 오른쪽에서 성거초등학교의 드로인. 자, 이어받았고 하지만 뒤쪽으로 찹니다. 자, 이번엔 골키퍼 정면.
시간이 이제 많이 없죠.
네, 그렇습니다. 약 한 정규 시간은 한 삼 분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자, 왼쪽에서 코너킥 부근에서 송정서초등학교 드로인.
자, 후방으로 패스를 했고요. 다시 전방으로 길게. 자, 골키퍼. 자, 펀칭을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어! 자, 골이 들어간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자, 이번에도 자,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안 돼, 현영아.
네.
자, 아무래도 네.
자, 관중석은 한번 들썩였죠? <laughs>
자, 이 바운딩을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네, 양팀 모두 골키퍼들에 대한 주의점이 좀 필요한데요.
네. 자, 자, 느린 장면으로. 자, 이번에 성거초등학교, 송정서초등학교의 코너킥. 자, 하지만 성거초등학교 걷어냅니다. 이번엔 파울.
파울이죠? 다리를 걸었어요.
네.
현영아. 가운데도 높게 나오잖아. 걔 나와서 하면 안 돼. 기다려서 잡아도 됐잖아. 괜찮아, 좀만 집중해.
자, 그라운드의 사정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네.
자, 마지막 집중력을 좀 다독이는 심재석 감독.
그렇습니다. 자, 다시 박민서 쪽으로.
돌아서야죠.
박민서. 자, 한 명 제끼고요.
아, 볼 컨트롤은 좋았는데.
네. 자, 마지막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로 송정서초등학교 공격. 아, 하지만 수비수가 걷어냅니다.
음. 자, 페널티킥 승부차기까지 가면
네.
운이 따라야 되기 때문에 정규 시간 안에 끝내버리려고 하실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양팀 모두.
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승부차기는 어, 객관적인 전력과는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 상관이 없죠.
네.
그때그때 운에 따라 달라지고요.
그렇습니다. 자, 최성준 머리 다시 리턴 패스 받았고요.
그렇죠.
자, 왼발 슛! 아, 자, 왼발 슛이 자, 한참 벗어납니다.
음. 쇄도하던 박민서도 아쉬워하네요.
네. 자, 이번엔 송정서초등학교의 골킥. 자, 길게. 하지만 자, 이번엔 송정서초등학교가 조금은 먼 지점이긴 합니다만 자, 괜찮은 지점에서 네.
자, 마지막 찬스가 될 수도 있겠고요.
자, 괜찮은 지점에서 지금 프리킥을 얻어냅니다.
네.
자, 직접 슈팅보다는
동료를 활용하는, 네,
네, 동료를 좀 활용, 활용을 하겠죠. 키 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김준성을 좀 활용하는 플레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자, 구 번의 김준성, 십 번의 문병철 선수가 장, 장신 공격수이기 때문에 자, 세트피스를 한번 노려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하지만 직접 차나요?
회복이 준비해.
자, 자세로 봤을 때는 슈팅, 갈, 슈팅으로 갈 것 같아요.
네. 자, 슛!
자, 바로 때리네요.
아, 자, 하지만 좋은 찬스를 아깝게 자, 날려버립니다.
<laughs> 자, 정규 시간은 이제 다 됐고요.
네.
인주리 타임도 많이 들어갈 것 같진 않아요.
네. 자, 정규 시간은 이미 끝났습니다.
네.
자, 끝내버리네요.
자, 이렇게 후반전 경기 끝이 납니다.
하하하.
성거초등학교와 광주 송정서초등학교는 전 후반 각각 양팀 승부를 가지 못하고 승부차기에 돌입을 하게 되겠습니다.
승부차기입니다. 네. 자, 첫 경기부터 오늘 승부차기가 나오네요.
네. 자, 팔 강 첫 경기부터 승부차기 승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치열하다는 얘기인데.
네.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 나가지 마세요.